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22장 6절 7절 말씀. 사랑하는 연세가족이여, 오늘도 하루가 지나가네요. 육신의 때를 위하여 땀 흘려 수고하는 육신의 일들은 육신이 종료되는 순간에 헛될 뿐이나 기도와 말씀과 성령 충만으로 내가 맡은 주님이 주신 직분 감당하는 수고는 육신이 끝나는 그날부터 내 영혼의 부유로 천국에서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하루가 마감되는 저녁이면 항상 쉬지 말고 어떠한 일보다 중요한 기도의 일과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영혼의 때를 위하여 우리는 세상에 속지 말고 저녁마다 쉬지 말고 기도해요. 특별히 코로나 조심해요. 손을 자주 씻고 마스크를 꼭 하고 외출과 모임을 삼가고 2m 안전거리 꼭 지켜서 나와 부모님과 자녀와 연세가족과 주님이 피 흘려 세우신 교회와 예배도 생명처럼 지켜요. 주여, 연세가족이 저녁에 쉬지 말고 기도하여 내 영혼의 때를 항상 준비하게 하소서. 오늘은 기도 마치고 갈 때 맛있는 빵 주님이 주세요. 사랑해요. 담임목사.